우리 주님만을 다시 한번 위대하신 예수 나무에 달려 죽으신 주님께 할렐루야. 오직 우리 주께.
아, 그냥 미쳤다? 네, 그런 거?
어, 미쳤다.
네, 네.
어, 그리고 또,
그냥 뭐 약간 조금 이상하죠. 네.
아, 어떻게, 어떤.
좀 제 입장, 그러니까 성, 그러니까 성당 다니는 입장에서는 좀 이해가 안 갔어요. 저렇게 광적으로 사람이 종교에 대해서 하는 하는 게 맞, 과연 맞나? 그러니까.
약간 이해가 안 돼요.
솔직히 말해서 이해 안 가요.
미친 것 같아요. 그 사람들 보면 어이가 없다니까.
그때는 그냥 기도하는 게 좀 이상해 보였어요, 그냥.
오직 예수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영원한 그분의 독생자.
오직 예수 날 위해 십자가 졌네. 나의 더러운 죄 사했네. 보혈의 그 피가 주보혈 우리를 덮으시네. 십자가 그 사랑 나 경배하네.